네, 안녕하세요. 장고입니다. 네, 오늘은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에 대해서 할 거예요. 그래서 가상 메모리를 사용할 때 페이지 교체를 하게 되는데 그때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제 페이지가 교체되는지를 한번 볼게요. 자, 우선 어떤 상황에서 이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이 사용이 되냐면 우리가 씨피유가 있고요, 메모리가 있고 드라이브가 있다고 했어요. 드라이브에서 어떤 프로그램들을 메모리에 올라, 올라와요. 그거를 이제 씨피유에서 읽어서 사용할 수 있죠. 그럼 우리가 A랑 B라는 프로그램이 지금 메모리에 올라와 있어요. 메모리가 이렇게 쭉 있으면 자, 에이 일이 이렇게 있고요. 비 일 있고요. 에이 이가 있고요. 비 이십삼이 있다고 쳐볼게요. 자, 이렇게 메모리에 올라와 있는데 우리가 씨피유에서 지금 A라는 프로세스를 접근하고 있어요. 근데 A라는 프로세스에서 사용을 하다가 에이 삼이 필요한 거예요. 에이 삼을 이 메모리에서 이제 가져다 쓰려고 했는데 에이 삼이 지금 없어요, 메모리 안에. 그러면은 근데 메모리도 하필 또 꽉 차 있어요. 그러면은 요것 중에 어떤 것, 이, 이것나 이것 중에 하나를 버리고 새로 에이 삼을 가지고 와야 되거든요. 이때 어떤 걸 버릴지를 결정하는 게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비 일이랑 비 삼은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되잖아요. 왜냐면 지금 A라는 프로세스가 실행하고 있으니까. 근데 만약에 이게 다 에이 오고 에이 육이라면 어떻게 할까요? 그러니까 모두 내가 지금 사용하는 프로세스라면 그때 사용하는 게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이에요. 그래서 페이지 교체의 알고리즘의 목표, 그러니까 이 알고리즘이 추구하는 최고의 목표가 뭐냐면 이 페이지 교체가 제일 적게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시 한번 페이지 교체되는 상황을 제일 적게 만들자 이거예요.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다음에 써야 될 페이지가 올라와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다음에 써야 되는 페이지는 내보내면 안 돼요. 거기에다가 자주 쓰는 거를 남겨놔야 돼요. 그러니까 자주 쓰는 거는 이 내보내면 안 돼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오늘 알아볼 거는 세 개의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인데요. 첫 번째는 FIFO예요. FIFO는 뭐의 약자냐면 first in, first out. 그러니까 가져온 지 가장 오래된 페이지를 내보내자 이 얘기예요. 왜냐면은 오래된 페이지일수록 최근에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내보내자 이런 의미이고요. 두 번째는 엘알유예요. 엘알유는 Recent, Least Recently Used. 그러니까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페이지를 교체하는 거죠. 그러니까 각각 페이지마다 어, 사용하면은 사용했다고 이제 체크를 한 다음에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거는 버리는 거죠. 왜냐면은 그러면 앞으로도 사용될 가능성이 적으니까. 자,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LFU예요. Least Frequently Used. 그러니까 어, 페이, 참조 횟수, 이 페이지를 사용한 횟수가 가장 적은 거를 교체하자라는 의미인 거죠. 왜냐면은 어, 참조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앞으로도 사용될 가능성이 높으니까. 자, 이렇게 세 개의 알고리즘을 알아봤는데요. 이 그러면 당연히 어떤 게 좋은 건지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항상 좋은 건 없거든요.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서 절대적으로 좋은 알고리즘은 없어요. 왜냐면은 각각 프로세스가 다르기 때문에. 예를 들면은 FIFO는 가장 오래된 게 나가는 특성이 있잖아요. 근데 어떤 프로세스는 어 가장 최근 것, 최근 것만 계속 사용을 하는 프로세스예요. 그럼 FIFO가 가장 좋겠죠. 어떤 프로세스는 한 페이지만 계속 사용되는 프로세스예요. 뭐 대부분 그런 게 많겠지만, 그러면 계속 이 앞에 게 나가버리는 거예요. FIFO를 사용하면은. 이런 식으로 프로세스의 특징마다 어떤 알고리즘을 사용하냐가 다른데, 그래도 우리가 어떤 거 하나는 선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보편적으로는 LRU가 가장 좋다고 해요. 그러니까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페이지를 내보내는 알고리즘이. 그래서 이 가, 많은 운영체제가 LRU를 선택하고 있다고 해요. 네, 그래서 오늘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과 이 뭔지, 그리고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 세 가지를 알아봤어요. 그래서 정리하자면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이 뭐냐면 씨피유에서 메모리에서 페이지를 가져갈 때, 페이지가 없을 때, 그러니까 페이지 부재가 일어날 때 디스크로 내보낼 페이지를 결정하는 것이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인데요. 크게 세 가지를 배웠어요. FIFO, LRU, LFU. FIFO는 가져온 지 가장 오래된 페이지를 교체해 내보내는 거고요. LRU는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페이지를 내보내는 거예요. 그리고 LFU는 참조 횟수가 가장 적은 페이지를 내보내는 것이 LFU.